가죠. 누구나 보리를 향해서 끌고 가는데 그렇게 해서 그런 일이 없게끔 해서 없게끔 하겠노라. 이게 이제 그 녹존성군 세 번째 북두칠성의 세 번째 남원 실상사로 상징되는 금색 보광 묘행 성취여래님의 첫 번째 서원이고요. 자, 살생은 했죠. 두 번째, 주지 않은 재물을 가진 업. 이대서원 원한에세 득보리시. 내가 오는 세상에 깨달음을 얻고자 할 때 야귀중생, 어떤 중생이 작재 악업, 모든 어떤 악업을 짓는데 도타재물, 주지 않은 재물을 훔치거나, 그래서 당타악취, 그래서 괴롭고 힘들고 지저분한 상황에 처하게 된 사람이 있다면 난 도둑질 안 했는데요 라고 하지만 알게 모르게 이치를 알고 나면 엄청나게 우리는 도둑질을 많이 한 거죠. 엄청나게 도둑질을 많이 한 거죠. 주지 않은 재물을 가진 게 뭐 한두 개가 아니죠. 그래서 그렇게 한다면 설득위인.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생빈군가, 살아가는 게 좀 가난하고 또 필요한 게 잘 조달이 안 되는 궁핍하고 핍소의식, 그래서 옷이나 먹는 것도 좀 적고 또 항상 그 부족한 거를 메꾼다고 가지가지 수고를 하고, 그런 보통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거나 원하는 재물을 얻지 못하는 사람이거나 이렇게 돈이 잘 안 들어오는 사람들은 간단하다. 주지 않은 재물을 가졌기 때문이다. 그 과보로 인해서 이제 그렇게 된 건데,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나의 이름 금색보광 묘행성취여래나 녹존성군의 이름을 듣게 되고 지심칭념, 그렇게 녹존성군 녹존성군 금색보광 묘행성취여래 금색보광 묘행성취여래를 염하면서 북두칠성의 세 번째 별의 그 전 자기장과 튜닝이 되겠죠. 그런 거로 갖고 있던 악업이 모두 소멸되고, 뭐 원하던 것이 원하던 재물이나 이런 게 다 부족했던 게 채워지게 되고, 그리고 원래 가야 할 길인 보리를 향해서 가게 되느니라. 그러니까 재물, 남이 주지 않았던 재물을 취했던 업. 다른 사람들은 이거 괜찮아요. 괜찮은 사람도 있어요. 근데 우리처럼 다른 별도 아니고 이런 별 출신들은 안 되는 거예요. 가령 지난 생에 동물로 있다가 이번에 사람 몸 받은 사람, 지난 생에 동물로 있다가 이번 생에 사람으로 사는 사람. 지난 생에 사람으로 있다가 이번 생에 사람 몸 받은 사람은요. 요즘 신문에 나는 사람들처럼 무슨 짓을 해도 돈을 벌 수 있어요. 왜 그동안 동물로 오랫동안 있으면서 그 지어놨던 그것으로 많이 받게 돼요. 근데 우리처럼 본래 비물질 세계에 있던 사람들이 물질 세계로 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물질 세계에 탐착하게 되면 사람이면 사람, 돈이면 돈, 구하면 구하는 대로 멀어져요. 가르쳐야 되니까. 원래 그런 것이 원래 그런 쪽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니까 출신 성분 자체가 그렇게 돼요. 근데 깨달음은 얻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인 것처럼 재물은 갖는 게 아니라 쓰는데 그 목적이 있거든요. 돌아야 되니까. 특히 녹존성군 쪽에서 온 사람들은 세상 운용을 해야 되잖아요. 세상 운용하려면 내 돈이 잠겨 있으면 되겠어요? 풀려서 돌아다녀야지. 그거고요. 세 번째, 제3대원 원한에서 득보리시 야규중생 갱상능만 인연 대하는 공부를 못해서 인연한테 소홀히 하고 인연한테 태만하고 그렇게 해서 공이구국 그렇게 해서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그에 대응하는 인연 대하는 공부를 못해서 사람한테 본의 아니게 의심도 받고 본의 아니게 의혹도 사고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상대방을 오해를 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있는 사람들이 양문아명 내 이름 녹존성군 금색 보광 묘행 성취열의 이름을 어디선가 듣고 그것을 열심히 부른다면 각기 자심 그 함부로 인연을 대했던 사람들이 자비로운 마음이 일어나서 우리의 본 마음을 알고 우리를 부모처럼 마치 부모처럼 그렇게 대하고 그렇게 돼서 인연관계가 다 해서 우리는 보리를 얻게 되느니라. 살생업, 재물업, 인연업. 마지막으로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제4대원. 제4대원 원한에서 득보리시.
그러니까 이런 서원을 세운 거죠. 공부할 때. 그러니까 우리도 이 똑같은 서원으로 하면 돼요. 지금 아직 우리가 이제 지금은 아직 보리를 얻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리를 세울 때 약유중생, 어떤 중생이 탐, 욕, 진애, <clears throat> 탐심, 욕심, 진심, 애심. 그렇죠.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이제 경계를 사실은 없는 경계인데 이것이 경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밖으로 쫓아나갔었잖아요. 전부 밖으로 쫓아 육근 경계를 쫓아서 나왔잖아요. 좋은 성적. 아니 어제 제가 아까 동안거 공부하시는 분한테 얘기했지만 아무튼 서울대 교수를 오래 하다 보니까 또라이 새끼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좀 잘했거나 아무튼 그랬겠죠. 공부를 잘했던 애들이 대학에 와서 막 F 받고 C 받고 D 받고 과락하고 막 하면은 그래갖고 관악산 뒤에 가서 자살하는 놈이 없나, 뭐 자퇴하는 놈이 없나. 그래서 이제 안 그래도 그런저런 얘기를 하길래 그러면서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 친했는데 연락이 안 되는 놈이 한 놈 있어요. 그래갖고 야, 너 저 그때 사회계열 갔다가 법대 간 2호 아냐? 그랬더니 그래, 그 새끼가 저기 성적 후지고 그러다고 저기 자퇴했어 그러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친구인데 걔를 아는 애가 없더라고요. 근데 얘가 이제 서울대 같이 들어갔었으니까 제가 물어봤는데 그런 또라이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전부로 이제 전부 밖을 보고 뭐 좋은 학교, 뭐 돈, 뭐 1등, 2등, 사실 다 그러고 살았잖아요. 전부 다 뭐 예쁘고 잘생기고 뭐. 그게 우리가 밖으로 쫓아가니까 항상 문제가 생겼는데 그러고 살다가 보니까 우치소전, 아주 그냥 어리석고 바보 같고 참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살았는데 아 참 이게 아니지 하면서 약출가 재가, 출가를 하거나 재가를 했던 그런 사람들, 우리 같은 사람들이죠. 출가를 했거나 재가하면서도 집에 있으면서도 그런 거를 그게 다 그게 어리석은 탐진치 때문에 그래. 그렇게 했던 그 남녀 칠부 대중이 자기 안에 있던 여래의 품성을 범하고, 여래의 품성을 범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배웠던 것을 잊어버리고, 그리고서 각종 악업을 짓다가 마음의 지옥에 떨어져 갖고 모든 고통에 받던 중생들이 딱 우리 아니에요? 와. 그런 중생들이 내 이름을 듣고 일심으로 해서 내 이름 금색 보광 묘행 성취 여래 녹존성군 녹존성군을 부르면 그 힘으로 인해서 모든 악업이 다 소멸이 되고 번뇌가 소멸이 되고 경봉실화, 실화가 뭐더라? 실화를 공경, 그래서 여기서는 뭐 그러니까 그래서 내 안에 부처 진정한 행위자 성품을 공경하고 봉양하면서 몸과 말과 말로 이제는 능히 몸과 말과 말로 잘 이렇게 자기 업을 방어하면서 그 자리에서 물러나지 않고 보리를 얻게 해주리라 라는 거예요. 우리 지금 사마타 삼마발제 선나 업을 다루는 공부하잖아요. 왜 하느냐? <laughs> 우리 이런 서원을 가진 땅에서 우리가 살던 땅은 어떤 데냐? 만수실리아 문수보살아 시위 피불열의 응정 등과 행보살도시 이렇게 쭉 있는데요. 이게 이제 원문이고 또한 문수살이여 이곳에서 동쪽으로 육항하사 수와 같은 많은 국토를 지나면 한 세계가 있는데 이게 이제 북두칠성의 세 번째 별이에요. 그 나라의 이름은 원만향적이라고 하고 두루두루 원만하고 계향, 정향, 해향, 해탈향, 해탈 지견향의 그런 향, 그런 이제 법향이 꽉 찬 곳이고 그곳에 계신 부처님의 명호는 업장 소재, 업장을 다 소멸하고 제거해주는 녹존성군, 금색 보광 묘행 성취여래라고 하는데 그 부처님께서 세우신 네 가지 서원과 받게 되신 공덕의 이름은 응공정등각이신데 지금 법을 설하고 계시니라.
그러니까 공부해서 우리가 이제 녹존성군, 녹존성군, 녹존성군 하시는데 완전히 부처를 이루시면 명호가 10가지잖아요. 은공, 정등각, 불 쭉 해서 뭐 천인사, 조장부 이렇게 해서 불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은공, 정등각 그렇게 마땅히 공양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도 있고, 등각, 부처님과 맞먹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신 분인데, 그분이 지금 이런 현대 용어로 하면 참 이 주파수로 법을 설하고 계시느니라.